근육이 있으니까
야, 대가리부터 먼저 끼야 되는 거야. 아까.
나 이거 좀 짚어줘요.
팔부터 먼저 끼고 대가리 끼면 되는 거야.
아니 늦게 온 것도 무엇이 됐어. 이제 옷 입히는 것도 가르쳐줘.
네?
어, 깜빡이야.
야, 얼굴 이거 있잖아. 많이 들어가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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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봐. 어? 나봐.
머리 딱.
너.
목이 너무 째?
해봐, 이렇게.
왕기 씨, 이거 좀 들고 우리 좀 찍어주세요. 나는 사진이 없어. 나 찍어. 그냥 그냥 동영상이거든요.
나중에
<laughs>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돼. 미운 게 표시나니까. <laughs> 됐어.
오케이. 다 됐습니다.
오케이. 예.
먹는다고 먹는데도. 아, 머리.
우리 송 사장님이랑 <laughs> 미타 송이랑
아,
그치?
야, 이거 오줌 누르면 어떡해?
다 벗어야지. 다 벗긴다.
아, 이거 생생하게 생 목소리 넣어야 되겠다. 동광 씨의 그,
생겼다고.
내 거 지금 하는데도
두 개야.
나봐, 내 거.
관리하는 지금 이제 다
에어 빼봐. 아니, 어우, 멋진데.
완전 로보캅이야.
이제 어, 딱인데 진짜로.
아이시아도 안 돼.
정말 진짜 진짜 예쁘다 근데.
이게 봐봐. 케이에스. 어,
아, 지, 어, 진짜 멋있는데?
이게
미치겠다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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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less than ten 다이빙을 한 거야. 이 슈트가. 근데 이베이에서 내가 얼, 얼마 주고 산 줄 알아요?
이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?
원래는 얼마예요?
이천.
와.
친구 이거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닫는 게 더 멋있어.
그래, 그래.
일단
아, 빨리 와, 빨리 빨리.
아, 배고파.
빨리 가. 자, 자, 자. 뭐 남자 이거 다 알아요?
몰라요.
제가 따라드릴게요.
근데 아니 이거 다 이 단 거 어디 또 어딨어요?
지퍼를 잘 잠그는 거
왜요?
아, 어떻게 모르겠어.
아, 너무 심플하다. 생각 좀 있었어야 되는데.
애들, 애들 오라 그래.
자, 이천십이 년도 개해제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올해도 네, 항상 예년과 마찬가지로 안전한 다이빙을 기원하며 각자가 믿는 신께 목례를 하던 뭐 하던 뭐 알아서들 하시고, 어, 아무쪼록 올해도 안전한 다이빙을 부탁드리고, 웬만하면 어, 버디 다이빙을 좀 중점적으로 했으면 좋겠고. 자, 예.
네, 알겠습니다.
다이빙.
누가 펜이 먹었어.
뭐 버리고 다녀요.
이거는 이국에 가라. 무거워? 옷은 무거워.
Oh my God! 너 컸네? 이리 와봐.
작년에 딴 데 안 뿌려갖고
아줌마한테 하해야지.
아빠랑 닮았다.
어우, 키 많이 컸다.
다른 형님
응, 안녕.
아, 내 거 뿌려.
응.
자,
자기 것만 딱 하고.
엄마는 안 왔어?
뒤에서 누가 남의 거 다 뿌려주면서 말 많아.
어. 응.
이따 채지.
네.
아니, 나 안 했어.
좀 자르면 돼요.
편해졌지? 자르면 돼. 오늘만 그냥 입어.
응. 저도 째요, 막.
아우,
다 뿌리는 거야?
응, 자기 거에다.
다 뿌려줘야지.
다.
영준이 왔어?
모든 사람의 안전다이빙을 위해서.
어디 갔어?
애들이랑 같이.
아.
마시진 않고?
마셔도 돼. 자, 다음.
다음 분.
마셔도 돼. 난 한 모금 해야 돼. 지금 목이 너무 아파.
제 거예요.
요거 요거 가운데 거 요거.
제 거예요. 저 비싼 거거든요.
내 눈에는 싸구려처럼 보이지.
저 비싼 거거든요. 새로 나온 하와이안 스타일입니다.
다들 무사하시고.
뒤에 시, 저게 샤프트가 하와이안 샤프트.
넌, 넌, 넌 뉴저지야?
자, 다음.
음.
다음 분 다시 나오세요.
아,
어, 술.
술은 놓고 네. 술은 해야죠.
네.
<laughs>
참, 내 친구들.
야, 봉일이 만나도 말하지 마라, 웬만하면.
홍일도 왔어?
어.
근데 왜 고사를 안 드려?
넌 제일 무조건.
우리 팀 아니니까.
탈퇴, 탈퇴.
아니 탈 때고 안 탈 때고 고사 지내고 가서 우리가 다 조금 먹으라 그래.
자, 다음.
아니, 아니, 아니.
저 많이 드렸어요.
나 좋은 드라슈트를 입혀놨는데도 애가 생긴 게 촌딱같이 생겼고 얘는
아니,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.
생긴 걸 갈아야 돼. 얼굴을 갈아야 돼 좀 얘는.
이게, 아니, 이게, 이게 쫙 펴져야 되잖아요.
그럴 소리야. 백 퍼센트 원 퍼센트 백 퍼센트.
여기가 펴져야 되잖아요. 너무 접히니까.
아니야, 좋은 드라슈트를 입혀놔도 씨 애가 영.
아니, 이쁜 애들 아니.
아니, 동강이 아저씨 늦게 왔다고 지금 너무 뭐라 그러시는데.
어우, 그래도 야 다 뿌려주네.
그럼 다 풀어야지.
나머지는 드시고 이제.
또 먹으면 또 다이빙 못한다.
아이, 저 안 먹어. 목에도 넣어.
옷에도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새 거니까?
자, 안 하시.
아우, 숨을 못 쉬겠다.
자, 딱 하면 끝이네.
어, 괜찮을 것 같은데.
한 번 더.
괜찮아.
예.
큰절에 괜찮아.
어디서 남자같이 저러라고.
남자잖아. 안 잘라도 될 것 같은데.
안 잘라도 될 거예요.
보니까. 예. 지금 보니까 안 잘라도 되는 정도인데 뭐. 네, 안 잘라도 돼.
처음에는 좀 기분 내게 늘어나요.
물에 들어가면은 또 느슨해지니까.
그냥 물에 들어가면은
이게 내 총을 갖고 짜구려라고 또 저렇게 말씀하시지
예.
내가
지금 괜히
않아.
뭐 처음에 짧게 잘랐다가 잘랐다가 지금 저는 하나도 안 자른 거예요 지금.
원래 저런 거 저렇게 생겨먹은 거.
다 싸구려.
계속 쳐다보고 싶은 거야.
어, 진짜 아우 이거 마음에 들어?
아니 전에 내가 생각했던 거 이게 그건 그, 그 디자인 아니라더라고요. 그 세븐인가? 그 전 모델이었어. 그거 좀 되게 불편하던데 여기 필요해서 저거
자, 이제 다 모여서 여기서 사진.
저 앞에서 이렇게 작년처럼
자, 작년 같이 다 모여서 또
바다로 이게 막걸리가 나오면 또 보기 흉하지 않겠나?
다 자기. 아, 뭐 한국인데요.
그림상?
예.
여기 자기 장비 앞에 딱 쓰시는 거 아니에요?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한 번 더요.
더, 더 찍어, 더 찍어줘.
자, 자리를 바꿔서 맨날 똑같은 자리.
<laughs>
지나서 저 새끼 들어가. 거기 들어가면 되게 조그매 보여.
까치 말하고 있었는데 동강이 아저씨 봐봐 팔짱 끼고 있어. 내 미치겠어.
자, 하나, 둘, 셋.
동강이 씨 바뀐 거 아니야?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남자 찍어주세요.
얼굴 가려, 얼굴 가려.
하나, 둘, 유일한 여자 회원 한 명 있다고 참.
자, 자, 여기
이제 가. 이거 시장 시장 하시다며요. 이거를 팔려놓으면은 쟤들이 와서
드시고 그늘에다가 좀.
네.
다 먹으니까.
네. 아니, 넣어놓으세요, 아예.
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, 이 떡을 배고플 때
네. 떡, 떡 하나만 먹을게, 예.
그지?
다시 한 번이요.
아 매워. 어 매워.
동영상이에요.
아 매워.
자, 다시 한마디 해야지.
다시 한마디.
안전한 다이빙을 위하여.
위하여.
아 매워.
박수 쳐, 이제.
아, 어, 막걸리 먹어라. 하나도 안 맵다.
뭘 남겼어요?
아,
멕시코 애들이 하바네로라는 고추 이런 걸 먹는데
너무 매워, 너무 매워. 매운 거 못 드시면.
야 이거를 조금만 들어줘.
음.
딱 보는 순간 저거 먹으면 바로.
있는데 아저씨 미워서 안 꺼내려고요.
음, 됐어.
좀 드시지 마세요.
자기야, 나도 한번 딱 찍어줘. <laughs>
있는데.
됐어.